안녕하세요. 주주머니의 황성입니다. 요즘 반도체 이야기 정말 뜨겁죠. 특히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의 주가를 보면 어디에 투자해야 할까 고민 많으실 텐데요. 최근 이재용 회장과 젠슨황 엔비디아 CEO의 만남이 화제가 되면서 삼성전자의 HBM 공급 계약에 대한 기대감이 커지고 있습니다. 오늘은 이 이슈에 대해서 좀 분석을 해볼 텐데요. 차트 보기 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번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현재 주가는 70,500원, 600원 강보합 수준에 머물러 있어요. 최근 박스권 행보가 좀 길어지면서 지루한 분들 많으실 겁니다. 다만 아직 단기 상승 추세 안에 머물러 있어요. 누가 보더라도 추세 안에 이렇게 머물러 있는 게 확인되실 겁니다. 거래량만 봐도 지금은 숨고르게 하는 단계로 해석할 수가 있고요. 단기적으로는 이 7만 원 부근 지켜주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주요 지지 구간이고 단기 저항대는 당연히 74,000원 전고점인데 여기만 뚫고 올라가면 이제 신고점 영역이잖아요. 위에 매물대가 없어요. 근데 언제 뚫느냐? 여의도 증권가에서는 8월 말 안에 엔비디아 퀄 테스트가 유력하다고 했는데 최근에 한 1, 2주 정도 미뤄졌다. 9월 중순 안에 이루어진다. 이런 지라시가 돌고 있습니다. 그래서 단기적으로 7만 원 초반을 지켜주는지가 핵심 포인트고요. 깨지 않는다면 전고점 돌파 테스트 나올 거고요. 깨고 내려간다고 해도 저는 6만 한 7천 원 구간, 장기 이평선 구간 부근에서는 오히려 조정이 줍줍의 기회라고 보고 있거든요. 현재 건강한 조정 중입니다. 주주분들은 단기 흔들림에 휘둘리기보다 큰 그림을 보고 우상향인지 아닌지 여기 좀 집중을 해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집중력이 좀 떨어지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되 최근에 저희 주주님들 위해서 제가 문자로 이달 중순부터 단타, 단기 스윙 종목 보내드리고 있어요. 오늘 뉴스 한번 보세요. 8시 13분이죠. 장 전에 한화그룹이 미국 필리조선소에 7조 원 투자 결정을 했습니다. 이게 왜 중요하냐? 이재명 대통령도 방문을 했거든요. 그 전에 뉴스가 나왔잖아요. 그리고 전일 수급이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오늘 10% 이상 강하게 쏴줬고요. 이 흐름은 누구나 다 예측이 가능해요. 기술적 분석과 재료 분석으로요. 그래서 제가 오늘 장 전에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캡처가 아니라 에센시스 시초가로 손절가 42,500원에 비중 5% 그리고 매도도 이렇게 알려드렸습니다. 근데 너무 간단해요. 장 전에 한 20분 전에 알려드렸잖아요. 여기 차트 보면 이때 알려드린 거예요. 8시 한 40분에. 그리고 장 딱 시작하자마자 이렇게 한번 흔들고 쫙 말아 올렸습니다. 그럼 제가 47분 정도 매도 사인 드렸잖아요. 요 라인이에요. 요것도 깨고 내려갔을 때. 이제 좀 던지세요. <laughs> 눌러줄 것 같습니다. 눌러주잖아요. 이 가장 기본적입니다. 가장 기본. 제가 특별하게 남들 모르는 내부 정보를 아는 것도 아니고요. 그냥 가장 기본적인 거예요. 근데 주주님들이 이걸 잘 보시기가 사실 어렵잖아요. 왜? 본업이 있으니까. 그래서 구독과 좋아요만 받고 있는 거예요. 그냥 무료로 지금 다 보내드리고 있는 거거든요. 무료로요. 그리고 전일 대한광통신도 제가 전일 영상에서 언급드렸고요. 또 여기 THN과 아이비전웍스도 제가 보내드린다고 분명히 언급드렸습니다. 그래서 지난 영상에서 이렇게 다 알려드렸어요. 지난 영상에서요. 받는 방법은 너무 간단합니다. 지금 제 영상 보시잖아요. 영상 보시면 댓글 고정이나 요 상단에 아무 영상 최근 거 보시면 이렇게
거실과 안방 사이에서.
네이버 설문조사를 진행하고 있어요. 황성의 진짜 주식 이야기라고 해서 텔레그램방 초대도 해드리고 하반기 매집주도 드립니다. 같이 중복으로 체크해 주시고 저도 뭐라도 알아야지 문자를 보내드릴 수 있잖아요. 연락처 오타 없이 남겨주신 후 제출만 눌러주시면 돼요. 뭐 어려우신 분은 안 하셔도 괜찮습니다. 강요 아니에요. 제가 종목을 보내드린다고 해서 꼭 매매를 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한 일주일에서 한 달 정도 받아보시다가 일주일에 보통 한두 종목 드리거든요. 그럼 얼마나 적중률이 높은지, 어떻게 매매를 해야지 스탑 로스를 걸어둔다거나 제가 손절가 이런 거 다 알려드리잖아요. 그런 부분 고려를 해보시고 소액으로, 왜냐하면 제가 몰빵하라는 얘기 안 해요. 비중도 딱 5%씩만 들어가라고 합니다. 리스크가 있으니까, 단기적으로 움직일 종목이니까요. 그래서 받고 싶은 분은 설문조사만 참여를 해주시면 되고요. 일단 핵심부터 말씀드리면 삼성전자와 엔비디아의 HBM 공급 협상이 생각보다 좀 늦어지고 있어요. 하이닉스는 이미 엔비디아의 HBM을 꽉 잡고 있는 상황이잖아요. 그러면 이런 상황에서 삼성의 HBM3 12단 제품이 발열이나 전력 소비 문제 때문에 최종 인증을 통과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근데 희망은 있어요. 최근 AMD의 AI 가속기에도 삼성의 HBM3 탑재됐고요. 브로드컴에도 공급을 시작하면서 기술력은 조금씩 증명하고 있습니다. 특히 미중 무역 갈등 완화로 중국 수출길이 다시 열리잖아요. 삼성의 매출은 더욱 좋아질 거예요.
그리고 많은 분들이 궁금하는 삼성과 SK 하이닉스 뭐가 좋을까? SK 하이닉스는 HBM 시장의 압도적인 1위죠. 이미 엔비디아 공급망 꽉 잡고 있어서 주가는 이런 좋은 소식들로 대부분 선반영이 됐습니다. 이미 압도적인 1위잖아요. 근데 연말까지는 HBM 공급 과잉 우려 이런 리스크 때문에 주가가 주춤할 수 있던 전망이 나오고 있어요. 근데 삼성전자는 잠재력이 엄청나요. HBM 시장에서 지금은 다소 밀려 있지만 엔비디아 공급 계약이 성사되는 순간 기업 가치가 완전히 재평가됩니다. 이른바 upside potential이 훨씬 크다는 거예요. 결론적으로 지금 당장 삼성전자에 투자하는 거 조금은 불안할 수 있어요. 왜? 연말까지 HBM 공급 과잉이나 관세 문제 이런 여러 리스크가 남아있기 때문이죠. 근데 내년 초부터 이런 불확실성이 해소되면서 반도체 주가 다시 긍정적인 흐름을 보일 걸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삼성의 HBM 기술 인증에 성공적으로 마무리되면 특히 엔비디아 공급망에 본격적으로 진입하는 그 순간 투자 가치가 폭발하는 시점이에요. 주가는 보통 선반영 받습니다. 지금은 눌림이 기회라는 거예요. HBM 관련 소식 꾸준하게 지켜보면서 이 불확실성이 해소되는 시점, 그때를 기다리실 분 꾸준하게 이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응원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